네, 삼십삼 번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희망상사로부터 원재료를 매입하기로 하고 계약금으로 백만 원만큼을 보통예금에서 주었습니다. 저희 일 급 수준쯤 되면은요, 이런 문제는 좀 쉬운 문제이죠. 자, 먼저 보통예금을 주었습니다. 그렇죠? 그럼 대변에 뭐다? 보통예금이 나갈 겁니다. 들차, 나, 대. 들어온다 차변, 나간다 대변. 알고 있죠? 자, 그럼 대변에 보통예금이 나갑니다. 얼마? 백만 원이 나갈 거고요. 자, 이거 왜 줬습니까? 어, 계약금을 준 거죠. 그렇죠? 그러면 차변에 뭘로 분개한다? 어, 미리 준 돈이니까, 그렇죠? 먼저 줬다 해가지고 선급금으로 분개하시면 되겠죠. 선급금은 나중에 이제 전산에 입력할 때는요, 거래처를 달아야 됩니다. 누구? 희망상사죠? 다 달아주셔야 되고요. 얼마? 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사 번입니다. 공장 건물에 대한 재산세 백오십오만 원과 영업부 사무실에 대한 재산세 이백삼십칠만 원만큼을 보통예금으로 납부를 하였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 보통예금 나가죠. 그럼 대변에 보통예금이 나갑니다. 얼마? 백오십오만 원하고 이백삼십칠만 원을 더하면 되겠죠. 그러면 삼백구십이만 원이 되는 겁니까? 그쵸? 음. 음, 그쵸? 삼백구십이만 원 나가고요. 그 다음에 차변에 음, 요걸 어떻게 한다? 세금과 공과로 분개하면 되겠죠. 삼백구십이만 원. 자, 분개 연습이니까 이렇게 하고요. 나중에 전산에 입력할 때는요, 세금과 원가를 두 번 분개해야 되겠죠. 어, 공장은 오백 번대, 영업부는 팔백 번대. 아시겠죠? 전산에 입력할 때는 세금과 원가를 두 번 입력하시면 됩니다. 나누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십오 번입니다. 자, 자금 부족으로 인하여 업무용으로 사용하던 토지 장부의 금액은 천구백만 원이고요. 이거를 삼천오백에 처분을 하고 대금은 개성이 발행한 어음을 받았답니다. 자, 토지를 팔았네요. 그쵸? 그럼 토지를 팔면은 토지가 나가죠. 나간다 그러면 대변이죠. 그럼 대변에 토지라고 하는 자산이 나갑니다. 자산의 감소 얼마? 당연히 장부가 천구백만 원만큼이 나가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돈 받아야 되는데, 자, 이걸 얼마에 팔았습니까? 삼천오백에 팔았죠. 그리고 이 삼천오백을 어음을 받았네, 어음을 받았다는 얘기죠. 그러면 어음이 들어오니까 받을 어음으로 분개하면 되겠죠? 아니에요. 자, 뭐죠?
자, 우리 어음을 받았을 때 이게 장사와 관련이, 관련이 된다면은 당연히 뭐예요? 받을 어음으로 분개하는 게 맞겠죠. 근데 이거는 장사가 아니잖아요. 그냥 토지를, 가지고 있던 토지를 팔아가지고 어음이 들어오는 거죠. 그럼 이거는 장사, 즉 상거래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어, 미수금으로 분개를 해야 된다. 기억나시죠? 음. 이게 어음도 결국은 외상이니까요. 돈을 안 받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미수금으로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자, 얘도 이제 거래처를 달게 되면은 개성으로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얼마? 아, 이거는 돈이 얼마 들어와요? 삼천오백만 원만큼이 들어오죠. 그러면 토지라고 하는 유형자산을 처분을 하고, 그쵸? 생긴 이익이네요. 음, 그럼 이 아이는 대변에 뭘로 분개한다? 나머지 금액을 유형자산 처분이익으로 분개하시면 되겠죠. 음, 그게 얼마입니까? 삼천오백만 원짜리를 천구백에 팔았으니까, 맞죠? 암산이 안 돼요. 음. 자, 아, 천육백이네요. 그쵸? 자, 천육백만 원이 유형자산 처분이익이 되겠습니다. 그쵸? 네. 자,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고요. 이제 삼십육 번 가겠습니다. 자, 삼십육 번은 영업부에서 매출거래처 직원과 식사를 하고 식사비용 십이만 원만큼을 법인카드인 하나카드로 결제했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뭐 매출거래처에 가가지고 식사를 했으니까 이거는 접대한 거죠. 음. 그래서 우리 식구를 밥 먹이면은 복리후생비인데 남의 식구 밥, 밥 먹였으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복리후생비가 되는 겁니다. 아, 참 미안합니다. 어, 접대비가 되는 겁니다. 음. 실수했겠죠, 그렇죠? 음, 하지만 정정했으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네, 용서해 주세요. 자, 접대비 얼마 되는 겁니까? 음, 십이만 원 되겠죠. 그러면 이거는 이제 우리가 돈 줘야 되는데 카드를 끌었으니까 외상이죠. 그럼 대변은 뭐다? 미지급금이 라고 하는 부채가 증가하죠. 자, 이 미지급금은 나중에 그 하나카드에다가, 하나카드에다가 결제해야 되는 거니까 당연히 뭐다? 하나카드로 거래처를 다시 해야 됩니다. 얼마? 십이만 원 부채가 증가합니다. 삼십칠 번 제품이 한 개가 있는데 이게 원가가 오십만 원짜리죠. 매출거래처에다가 견본품으로 무상으로 제공하였답니다. 단 견본비는 아, 견본비라고 하는 계정으로 처리할 것. 자, 우리가 이제 제품을 어떻게 했죠? 거래처에다가 샘플로 한 개를 보냈죠. 그럼 대변에 제품이라고 하는 자산이 나가죠. 들차 나대 나간다. 대변에 제품 오십만 원이에요.
그러면 이 아이를 이제 차변에 뭐로 분개한다? 어, 딱히 기억이 안 나니까 출제위원이 견본비로 하라고 이렇게 주고 있네요. 그럼 차변에 뭐 견본비라고 하는 비용을 발생시키면 되는 겁니다. 됐죠? 음, 답은 이거예요. 자, 근데 이제 이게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 뭐냐 전산에 입력하게 되면은요, 어, 제품이 대변에 분개되죠. 그럼 우리는 뭘 봐야 된다? 원래 용도로 쓰이는지 봐야 되겠죠. 근데 원래 용도가 아닌 다른 용도로 쓰이고 있죠. 제품은 팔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팔아야 되는데 견본비로 쓰이고 있으니까 얘는 적요란에다가 몇 번? 팔 번 사계정으로 대책을 반드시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전산에 입력할 때는 이제 이걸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한번 선생님이 참고하시라고 내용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삼십팔 번입니다. 자, 이거 조금 문제를 좀 바꿀게요. 서울에서 발행한 채권이 있는데 이게 천만 원이죠. 만기가 이천십오 년이다. 지금이 녹화는 지금이 이천이십 년인데 이천십오 년도에 있죠. 미안합니다. 그리고 십오 년을 갖다가 좀 넉넉 잡아 한 이천삼십 년 고치죠. 네. 어, 뭐 상관, 상관없죠? 아무튼 뭐 그렇다는 얘기예요. 자, 아무튼 만기는 먼 훗날에 삼월 말일이고, 음, 그 다음에 시장성은 없고요. 시장성이 없으면은 여러분들 이거는 절대로 단기매매증권이 될 수가 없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천만 원만큼을, 아, 여기 나와 있네. 만기까지 보유할 목적으로 당좌 수표를 발행하여 취득했답니다. 단, 채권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수수료는 오만, 오만 원만큼은 현금으로 줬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일단 우리가 채권을 샀으니까 채권 들어오죠. 자, 들어온다 그러면 차변이에요. 근데 얘가 만기까지 보유할 목적으로 구입을 한 거죠. 그럼 만기까지 보유할 목적으로 사오는 채권은 뭐라고 했죠? 그렇죠. 만기 보유증권이에요. 그죠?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럼 얘를 천만치 사왔죠. 하지만 천만 원이 아니라 천오만 원이에요. 자, 왜 그럴까? 취득 시의 비용은 원가에다가 포함해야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천오만 원입니다. 자, 근데 이제 천오만 원 돈 줘야 되는데 천만 원만큼은 당좌 수표를 줬다 돼 있으니까 수표가 나가죠. 들차 나가대 나간다 되면은 뭐다? 당좌 수표가 나간다는 얘기는 당좌 예금이 나간다는 얘기예요. 얼마? 이게 대변에 천만 원만큼 나가는 거죠. 그쵸? 그리고 나머지 오만 원 뭘로 줬다? 현금으로 줬으니까 대변에 현금이 얼마? 오만 원이 나간다. 그 얘기입니다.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정답이에요.
그래서 이게 한 번씩 이제 물어보더라고요. 아니, 쌤, 우리가 그 만기 보유증권을 구입할 때 이 수수료가 들어간 거는 수수료 비용으로 분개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왜요? 그거는 단기 매매증권만 그런 거고요. 매도가능증권이나 만기 보유증권이나 또는 뭐, 어, 지분법 적용 투자주식은 구입 시의 수수료는 어떻게 한다? 어, 그때는 여기에다가 포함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단기 매매증권만 그런 거예요. 네, 이제 삼십구 번입니다. 자, 인천세관으로부터 수입한 원재료에 대해서 통관 수수료 이십삼만 원만큼이 발생하여 보통예금으로 지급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십삼만 원만큼이 대변에 보통예금이 나가죠. 나간다, 대변에 보통예금. 그쵸? 자, 왜 나갔습니까? 수입한 원재료에 대해서 통관 수수료 준 거죠. 맞죠? 그럼 얘는 차변은 뭐다? 수수료 비용으로 분개하면 되겠죠? 아니에요. 원재료로 분개하면 됩니다. 왜? 수입도 매입이죠. 그럼 매입 시에, 자, 수입도 매입인데 원재료를 매입하기 위해서 들어간 비용이니까 얘는 뭐다? 원재료에다가 포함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절대로 수수료 비용으로 분개하시면 안 돼요. 사십 번 주식회사 캐스터에 대한 받으론 삼천만 원이 만기가 되었고요. 추심 수수료 십칠만 원만큼을 차감하고 나머지 잔액은 당좌예금 되었습니다. 그러면 받으럼이 일단 만기가 되면은 대변에 받으럼이라고 하는 자산은 감소하죠. 음, 그래서 저는 캐스터. 자, 얼마? 삼천만 원이 감소해요. 자, 이거 왜 감소합니까? 어, 만기가 되었으니까 감소하는 거죠. 그럼 만기가 되어가지고 이제 감소하면서 은행 가서 뭐다? 돈 달라 그냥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은행이 어떻게 한다? 수수료 십칠만 원 빼고 나머지를 당좌예금으로 넣어주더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당좌예금이 들어오니까 차변에 당좌예금으로 분개하시면 돼요. 자, 십칠만 원 떼고 들어왔으니까 이천구백팔십삼만 원 들어왔죠? 맞나요? 음. 그럼 나머지 십칠만 원만큼은 차변에 뭐예요? 그렇죠. 은행에다가 수수료 줘야 되겠죠. 수수료 비용으로 분개를 하시면 됩니다. 얼마? 십칠만 원. 끝이에요. 자, 혹시 그러면 만약에 이게 추심하는 게 아니고요. 할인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할인. 할인, 할인이라고 하는 것은 만기 일전에 돈 찾는 거죠. 그러면 할인을 하게 되면은요, 할인료를 떼겠죠. 그럼 할인료 떼면은 이 아이는 뭐가 된다? 매출채권 처분 손실이 되는 겁니다. 같이 공부하세요. 네, 오늘은 사십 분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